아, 이게 뭐야? 아! 아! 아, 이거 통나무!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버프를 받은 유닛들로 덱을 구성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버프는 안 됐지만 어떻게 사용이 됐길래 유닛들이 버프를 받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그 유닛들을 사용해보도록 하죠. 베이비 드래곤부터 해골무덤까지 그 유닛들을 사용해볼 거고요. 이렇게 총 여덟 가지가 버프가 되니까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유닛들을 가지고 이길 수 있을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경기. 일단은 이 유닛들이 자주 안 쓰인 건 맞아요. 보면은 지금 베이비 드래곤도 그렇고 해골무덤도 그렇고 잘 안 쓰였죠. 볼러 같은 경우는 일 엘릭서 줄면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일 엘릭서가 줄어들긴 하네요. 일단 해골무덤에서 시작해주고, 아, 상대방 미니언 패거리 나왔지만, 아, 미니언 나왔지만 저는 베이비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베이비 드래곤으로 일단 막아주고요. 아, 일단은 요거를 볼러로 막아야 되는, 일단 나무꾼으로 막아볼게요. 나무꾼으로. 아, 손해가 막심하죠. 일단 상대방이 지금 독마법까지 같이 썼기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엘릭서 손해가 무지하게 심한 편이에요. 지금 미니언이 빠졌기 때문에 통나무를 이용하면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절대 이득 못 보네요. 음. 앙앙 불러 밀어주면서 한 대도 안 맞으면 좋겠지만, 오, 한 대도 안 맞죠. 나이스. 좋았어. 아, 일단은 해고, 아, 여기서 또, 아, 이러니까 감전을 쓰지. 이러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지금. 아, 이건 통나무가 지금 너무 안 좋아요 솔직히. 아, 베이비 드래곤 왼쪽으로 가지만 지금 상대방 타워 한 대도 못 건드렸네. 아, 이러니까는 유닛들이 버프를 받을 수밖에 없지. 뭔가 아무튼 안 좋죠. 아, 그래 때렸어 베이비 드래곤. 아, 골렘하고 페카 어떻게 같이 나오면 이거 어떡하지? 아, 여기서 일단은 미니 페카, 페카 나오면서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princess 죽여주면서 앙앙 앙앙. 뭐야, 나보다 더 세. 페카보다 더 센 것 같아. 자, 일단 앞쪽에 골렘이 갔으면 좋겠는데, 아, 골렘 갔다가 또 미니언이나 이런 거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공중공격이 안 되니까 난감하구나. 이러다 미니언 나오면 또 털리죠? 털리지. 아, 미니언 나올 것 같았어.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아, 공중공격이 아무것도 안 돼. 아, 베이비 드래곤 하나 있긴 있구나. 아, 또 나무꾼. 아, 나무꾼이 광부. 앙앙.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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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일로. 이걸 와야지, 이걸, 이걸. 아, 일단 죽여주고요. 아, 일단 다크 프린스 둘 다 달려라. 다크 프린스 달려주고, 분노 다 달려라. 칼을 좀 때려줄 수 있겠니? 아, 그러는구나. 아, 베이비 드래곤. 아, 광부 들어왔잖아, 또. 아, 이거 야금야금 피 깔기다가 죽겠는데요?
일단 어그로 좀 끌어주고요. 프린세스. 아, 일단 통나무 굴러가면서, 아, 죽으면 안 되는데. 네가 죽으면 안 돼. 일단 페카, 아! 아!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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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동마부까지. 아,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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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아, 이거 너무, 너무 발리는데? 너무 심한데. 자, 두 번째 경기 해보도록 하죠. 이 유닛들은 전부 다 버프를 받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한번 사용해보는 거예요. 이십사일 날 버프가 이뤄집니다. 버프가 이뤄지기 전에 영상을 하나 남기는 것도 좋겠죠. 이 유닛들을 모아갖고 얼마나 안 좋았는지. 자, 일단 시작해보자. 아, 일단 페카? 일단 페카. 아, 상대방 정제소. 이러면 좀 힘든데. 볼러하고 베이비 드래곤이 같이 나오면서 좀 스플래시 데미지로 공격해줄 수 있으면 좋은데, 아, 여기서 지금 또 일단은 볼러를 뽑아, 아, 볼러보다는 베이비 드래곤을 뽑아주면서 굴리죠. 통나무로. 아, 이게 뭔가요? 또 삼총사가. 어어? 안 죽어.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삼총사 다 죽였어. 삼총사 다 죽여줬고요. 지금 프린세스가 랩이 높아갖고 나무꾼한테 안 죽었어요. 아, 나무꾼이 아니라 통나무에. 아, 개손해. 한 대 때리냐? 한 대 때리면 뭐야. 분노는 저러고 뻘짓하고 있는데. 분노 조절 장애! 자, 일단은 해골 무덤으로 시작해보죠. 아, 또 정제소. 정제소 두 개면은 좀, 아, 엘릭서 손해가 너무 심한데. 상대방 엘릭서 모으면서 저보다 엘릭서가 한두 개 정도 많게 방어할 수 있죠. 이러면 페카 나오면서 끊어줘야 될 것 같고요. 뒤에 유닛이 이제 뭐가 나오느냐가 문제죠. 미니 페카나 이런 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Yay.
프린세스. 아, 프린세스 일 렙. 어, 아, 일 렙인데 왜 아까 안 죽었지? 어리둥절. 어, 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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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러. 볼러, 볼러. 볼러, 나이스! 볼러 여기서 통나무 굴려주고요. 윙! 윙! 어, 좋아, 좋아, 좋아. 볼러랑 페카 다, 아, 근데 삼총사! 나무꾼 앞에서 맞으면 맞아주고, 나무꾼이 맞아줘야 돼. 나무꾼이 맞아야 돼. 아, 페카가 맞으면 안 되는데, 나무꾼이 맞아야 되는데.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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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살았다. 페카 살았다, 일단. 어, 페카 살았다. 어, 페카 살았다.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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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페카 한 번만! 제발 한 대만! 아, 이거 안 죽네. 제발 한 대만 때리길 바랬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다 붙었어. 볼러 붙었고. 좋아, 좋아. 타워 깨게 생겼네, 이거? 오백. 어, 베이비 드래곤 앞쪽에서 어그로 끌어주고요. 어, 외골 무덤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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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러. 볼러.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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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대각선으로. 아, 방향 좋아. 부, 방향 좋아. 방향 좋아. 삼총사. 그래서, 오, 제발, 제발, 제발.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 이쪽이니까 잡아주면서, 통나무로 맞아주면서, 베이비 드래곤, 삼총사, 어리둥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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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무덤 앞쪽에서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요.
Princess까지 나이스. 분노. 아, 분노, 분노, 분노. bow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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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wler. Bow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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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wler. 아, 자이언트 어그로 끌리죠. 해골무덤으로. 좋아, 좋아, 좋아. Bowler 지금 분노 받았기 때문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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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한번 또 이기네요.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페카로 잡아줄게. 아, 페카 때리지 못했어. 아, 나오다 끝나. 너무 오래 걸려. 저거라도 좀 줄여주지. Delay 시간이라도. 나하고 때리지 못하네. 자, 일 승 일 패. 자, 안 좋은 유닛들, 버프 받는 유닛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뭐야, 뭐야. 급해, 급해. 급하면 안 돼. 급하게 하지마. 급하게 하지마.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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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윙, 윙, 윙. Dark Prince 달려가지고요. 어, 이 타이밍에 정제수? 오, 지금 패기보소. 띠리리리리. 아, 여기서 통나무 올려주고요. 자, 통나무 바바리안까지 제거. 좋아. 이천이백. 한 대만! 아, 그걸 못 때리고 죽나? 그걸 못 때리나? 자, 일단 또 엘릭서 모아주면서 일단은 해골무덤 져주면서 천천히 가보도록 하죠. 우후 우후 우후. 안돼, 안돼, 안돼. 고블린한테 다 죽으면 안 된다. 어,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베이비 드래곤 오른쪽에 나가고 같이 죽였어야 되는데. 아, 뭐 하는 거지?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너무 흥분했다. 아, 순간적으로 화상, 상황 판단 미스. 아, 이게, 아, 고블린을 먼저 죽였어야 되는데. 아, 너무 못해. 이건 아니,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일단 상대방 또 정제수 두 개. 아, 저거는 필요 없죠. 창고블린은. 어, 일단은 Dark Prince, Dark Prince. Dark Prince, Dark Prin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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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블린까지 같이. 고블린까지 같이 제거. 고블린까지. 고블린 제거. 아, 고블린 왜 못 죽여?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게 뭐야? 아! 아! 아, 이거 통나무. 통나무. Bowler도 필요 없고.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Bowler도 필요가 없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진짜 이거 너무한다. 아, 이거, 아, 일단 맞긴 막았죠. 아, 맞긴 막았지만. 아, 로얄 자이언트 진짜 너무해, 이거. 이거 이러니까 너프 받지. 할 게 없어, 로얄 자이언트. 아, 구경해야 되나? 아, 일단은 골렘. 자, 다시 한번 골렘. 아, 이거 미니언 죽이래. 아, 이거 고블린 죽여, 빨리. 고블린 죽이라고. 아, 고블린 때문에 데미지를 몇을 난 거야, 지금. 일단 통나무 굴려주면서 잡아주고요. 아, 너 어디가, 너 어디, 왜, 어디, 나 이걸 왜 때려? 이거 때리지 마. 아, 로얄 자이언트 진짜.
아, 이렇게 해서 일 승 이 패로 일단 끝나네요. 일단 마지막 경기 해보도록 하죠. 아, 이거 진짜 버프를 할만하죠. 유닛들이 너무 쓰레기야. 자, 다시 한번. 자, 가보자. 아, 조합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일단 다시 한번. <laughs> 페카 두두둥. 어, 스파키. 에라이 모르겠다. 해봅니다. 아, 제발 스파키. 예이. 자, princess 일단 잡아줘야 되고요. Baby Dragon 공중공에서 스파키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 아, 여기서 지금 머스킷이 나오나요? 아, 제발. 페카는 공속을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안 좋은데. 일단 쏴라. 일단 쏴! 그래, 쏴, 쏴, 쏴. 쏴, 쏴, 쏴. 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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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야지. 그래. 달려, 달려, 달. 아, 달려도 소용이 없다. 아, 다크 프린스 진짜. 다크 프린스가 이게 발키리는 이렇게 하는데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앞에 쪽, 앞쪽만 때리니까 필요가 없어. 자, 페카. 페카 나오면 상대방 또 기습 공격 하려나요? 아, 또 스파키 또 나왔네? 똑같네. 아까랑 똑같네. 해골 무덤 던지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프린세스 또 뽑, 프린세스 뽑겠죠? 그럼 저는 또 통나무 굴려야 되고? 안 뽑겠네? 안 뽑나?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이번에는 좀 틀리게 하네? 이번에 좀, 아, 제가 통나무가 있으니까 상대방이 지금 통나무를 의식해갖고 프린세스를 안 뽑았어. 아, 로얄 자이언트 나오고, 이거 지금. 아, 이건 아니다, 진짜. 아, 스파키 또 안 죽죠, 여기서. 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또 로얄 자이언트 덱이야. 아, 이렇게 해서 또 끝나나? 이렇게 해서 또 지나요, 이거? 아, 제발 달려가다 타워 좀 때려라, 제발. 제발, 제발. 아, 감전. 아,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또, 페카나 또, 아, 또 스파키. 반대로 뽑아요. 일단 왼쪽 타워는 이번에는 깨질 것 같으니까 저는 그냥 오른쪽 타워 노리죠. 왼쪽 내주면서 오른쪽 노려보죠. 아, 이게 아닌데. 저걸 어떻게 막어, 어떻게 막냐고, 저걸. 스파키를. 스파키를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어, 화살 날라왔네요? 화살 뺀 거 같죠, 지금 상대방? 제발, 제발.
제발! 아, 스파키를 진짜 막을 게 없어, 막을 게. 이렇게 해서 버프를 받아야 되는 유닛들로 사용해봤는데 버프가 꼭 필요한 유닛들이네요. 정말 버프 꼭 해주세요. 제발 더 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